내가 내가 디스크라니.
고개 드세요, 이동규 씨. 당신 아직 디스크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페인 여러분. 페인랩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통받으시는 디스크에 대해서 설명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디스크라고 생각하는 그 증상들이 정말 디스크일까요?
어? 왔다. 나 스물아홉, 인간 이동규. 드디어 내 몸에도 디스크가 찾아왔다. 내가 내가 모자라니! 디스크라니.
고개 드세요, 이동규 씨. 당신 아직 디스크 아닙니다. 디스크에 의해서 신경이 압박받은 모습은 엠알아이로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추간판 탈출증의 물리적 압박이 임상 증상과는 비례하지 않습니다. 면역 반응에 의한 염증, 즉 화학적 염증으로 인해 신경이 자극되면 물리적 압박 및 자극이 적더라도 큰 통증을 나타낼 수 있으니까요. 간혹 영상소견이 정상이지만 디스크 양상과 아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귀신이 곡할 노릇이죠. 그럼 도대체 이건 뭘까요? 가령 허리를 예로 들어볼게요. 첫 번째는 허리디스크 양상의 그림입니다. 두 번째는 이상근 소둔근 통증 유발점의 양상입니다. 세 번째는 에스아이 조인트 통증의 그림입니다. 이 그림들을 잘 비교해보면 모두 디스크 양상과 비슷하죠. 이런 경우들이 의사는 이상이 없다는데 환자는 아프고 저리고 당기는 느낌이 계속 있습니다. 때문에 영상소견이 정상일 땐 연부 조직의 손상을 같이 찾아서 치료를 해야 되겠습니다. 근육은 기본적으로 탄력이 있어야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근육이 힘을 주지 않았는데도 딱딱하고 굳어 있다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보통 이런 조직의 병변을 이제는 대중들에게 많이 익숙해진 근막통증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병변이 디스크처럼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근육에 의한 통증이 왜 말초의 통증을 일으키는 것처럼 느끼게 될까요?
통증 유발점에 의한 통증 감각이 척수 후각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 주변부에서 오는 감각신경들과 섞이게 되고 혼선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통증이 근육에서 온 통증이지만 다른 부위가 아픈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를 디스크와 혼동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통증 유발점이나 연부조직의 손상을 효율적으로 치료하되 이학적 검사를 통해서 신경근의 증상이신지 감별하는 게 관건입니다. 우리는 목이나 허리가 아프면 대충 이렇게 느낍니다. 드디어 나에게도 디스크라는 것이 찾아왔구나. 디스크라는 막연한 공포 때문에 겁을 많이 드시게 되는데 이미 알려진 대로 추간판 탈출증은 충분히 쉬어주면 호전되는 편입니다. 염증 반응이 가라앉고 디스크가 흡수되면 호전되는데요. 나을 기미가 없고 오랫동안 아프고 저리고 당긴다면 근육 및 인대의 문제를 살펴보고 말초신경의 손상을 치료해야 되겠습니다. 이 영상은 환자분들이 디스크 치료를 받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가장 효율적인 치료의 방향을 말씀드리기 위해 설명드리는 것 뿐이시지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페인랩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야, 나 디스크 아니래.